대선 토론에서 나왔던 이재명의 호텔 경제학 다들 기억하시죠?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호텔 경제학이란 호텔 주인이 숙박 예약금으로 받은 십만 원을 지역 상권에 사용하면 비록 예약자가 취소하더라도 그 돈이 지역을 돌고 돌면서 경제를 살린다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호텔 경제학이 세종시 부동산에서 그대로 실현됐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사월 십칠일 세종시 대통령실 이전을 처음 언급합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이후인 오월 십구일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을 오 대 핵심 공약 중 하나로 내세우고 대선 직전인 오월 삼십일일에도 세종시를 방문해 천도론을 다시 강조하죠. 그런데 당선 직후인 유월 오일 그는 입장을 바꿉니다. 실용주의를 내세우며 서울 한남동 관저를 그대로 사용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지지자들은 역시 경제 대통령이라며 환호했지만 세종시 부동산은 쓰나미가 쓸려가 버렸습니다. 천도론 언급 직후인 사월 이십일일 매수우위 지수는 무려 백삼십육 점 이까지 치솟았고 사월과 오월에는 거래량과 매수 심리가 폭등하여 오랜만에 세종시 부동산의 온기가 돌아와 거의 이 년 만에 집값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유월 오일 대통령실 세종시 이전을 철회한 직후 매수 심리는 급락, 유월 구일 기준 오십 점 구까지 떨어졌고 거래량도 감소했습니다. 심리는 식었는데도 매매가는 반대로 고개를 들며 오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재명 대통령의 호텔 경제학이 세종시에서 실현된 거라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 이거 보고 이재명 찍는다. 정치인의 말 한마디에 이렇게 요동치는 세종시 부동산. 정말 세종시 부동산 시장은 그 말 한마디에 의해서 움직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치적 프레임을 넘어서 실질 데이터를 통해 이 흐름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취소 이후 세종시 부동산 흐름이 궁금하시다면 링크에서 풀영상을 시청해보세요.